온돌은 어느 나라의 전통 방식인가요? 외국인들에게 물으면 당연히 대한민국이라고 답할까요? 온돌은 우리나라 전통 난방 방식임을 모르는 대한민국 국민은 없죠. 하지만 외국인들은 생소한 난방 방식이기에 어느 나라의 것인지 잘 모를 수 있는데요. 중국이 서한시대에 있던 호캉을 언급하며 온돌을 중국의 문화라고 우긴 적이 있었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주장은 이천십사 년 한국 정부가 온돌을 무형문화재로 지정하려는 소식에 중국인들이 반발하며 불을 지폈는데요. 입식 문화인 중국의 호캉은 침대의 부분만 데우는 반면 한국의 온돌은 밖에서 방안 전체를 달구는 구조로 되어 있어 논쟁을 벌일 가치도 없죠. 이천십팔 년 한국의 온돌이 국가 무형문화재 제백삼십오 호로 지정되며 일단락되었지만 한의학, 서예, 김치 등 논란은 계속되고 있죠. 아무리 논란이 되어도 온돌을 접한 외국인들은 한국의 온돌의 우수함에 놀라는데요. 여기 캐나다의 한 마을에서 온돌을 설치하자고 이야기했다가 괴짜 취급을 받은 청년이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추운 나라 탑파이브를 살펴보면 첫째는 러시아, 둘째는 캐나다, 셋째는 카자흐스탄, 넷째는 몽골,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아이슬란드인데요. 바로 두 번째로 추운 나라인 캐나다는 폭설과 혹한 등의 이슈가 뉴스에 나오기도 하죠. 캐나다의 도시 위니펙 인근의 한 마을 어르신이 티비에 나온 뉴스를 보다 깜짝 놀랍니다. 수도 오타와의 한 식당에서 수도관이 터져 사람들이 긴급히 대피하는 과정에서 다친 사람들이 많았다는 뉴스였어요. 영하의 날씨 때문에 수도관에 금이 갔다가 터진 건데 폭설까지 겹쳐 구조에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네요. 이 마을에 있는 한나 슈레터라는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나 슈레터라고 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오타와는 캐나다 남쪽임에도 일월 평균 기온이 영하 십사 점 팔 도입니다. 다른 서구권과 유럽의 나라가 그렇듯이 대부분 온풍 난방을 하고 있어요. 주택은 대부분 도시가스 온풍 난방이지만 히터 난방을 하는 곳도 많은데요. 최근 새로운 난방 방법을 알았다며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이 알게 된 방법을 소개했는데요. 그런데 이 새로운 방법을 소개한 사람이 바로 제 오빠인데요. 한국에서도 K남매라고 해서 다정한 남매보다는 현실 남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는데요. 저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달라도 너무 다른 저희 남매. 오빠는 평소에도 호기심이 많고 궁금하고 새로운 건 꼭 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 괴짜라고 소문났죠. 그런 오빠가 승무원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지금도 아이러니입니다. 오빠의 직업상 세계 여러 나라를 다녀오는데요. 그 나라에 가면 인상 깊었던 물건을 사오거나 생활 습관을 자꾸 집에서 해보려고 합니다. 인도에 다녀오면 카레를 손으로 집어 먹기도 하고 일본에 다녀와서는 다다미방이 시원하고 좋다며 멀쩡한 바닥을 다 뜯어냈었죠. 한다면 하는 성격이라 우리 가족 아무도 말리지는 않았지만 동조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께서 오빠의 제안을 받아들인 사건이 발생했어요. 도대체 무슨 제안이길래 부모님 마음이 바뀐 것인지 궁금한 저는 휴가 때 부모님 댁에 방문했죠. 집에 도착해서 들어가려는데 엄마가 갑자기 저를 막아서는 거예요. 전 당황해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죠. 엄마는 일단 신발부터 벗고 들어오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저는 신발은 왜 벗냐고 하자 바닥을 가리키시더군요. 이 무슨, 오빠가 이번에도 무슨 괴상한 짓을 한 거지? 하고 생각이 들었죠. 그래도 마지못해 신발을 벗고 들어섰어요. 신발을 벗고 들어간다니 너무 찝찝했지만 엄마의 권유에 마지못해 따랐죠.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게 너무 어색했지만 막상 들어가고 나니 달랐습니다. 바닥에서 전해지는 따뜻한 온기에 몸이 녹더군요. 집안 전체가 훈훈하고 따뜻한 느낌이었습니다. 엄마는 바닥에 앉으라고 하셨지만 저는 차마 바닥에는 앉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카펫이 깔렸어도 바닥에 앉기에는 좀. 저는 소파에 앉으며 부모님에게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벽난로의 불은 왜 안 켰느냐고 묻자 이제는 벽난로가 필요 없다고 이야기하셨죠. 엄마는 다 오빠 덕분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니 오빠가 또 무슨 괴상한 일을 벌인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는 한국 출장을 다녀온 오빠 집에 놀러 갔었는데 오빠가 바닥에 온돌을 설치하고 있었다고 해요. 엄마는 도대체 멀쩡한 바닥에 무슨 짓을 하냐고 말렸지만 언제나 그렇듯 오빠는 엄마 말을 듣지 않았죠. 그렇게 공사를 마치고 간 오빠 집에서 엄마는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되었는데요. 바닥부터 올라오는 따뜻한 온기에 몸이 편안해지며 안락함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엄마도 모르게 바닥에 스르르 눕게 되었는데 요즘 부쩍 안 좋던 어깨와 허리가 너무 시원하게 느껴지더라는 겁니다. 엄마가 바닥에 눕는 것은 내키지 않았는데 자고 나니 몸이 개운하다고 바닥에 뭘 한 거냐고 물으셨죠. 오빠는 흥분하며 이게 한국의 온돌이라는 건데 본인도 한국에서 경험하고 깜짝 놀랐다고 흥분하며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본인은 원래 뜨거운 것을 좋아하지 않아 사우나도 하지 않는데 한국 여행에서 같이 비행한 한국인 승무원과 찜질방에 다녀왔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옷을 입고 뜨거운 곳에 들어가는 것도 낯설어서 망설였는데 막상 따뜻한 바닥에 누워있자 비행하며 쌓였던 피로가 싹 풀리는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더구나 대학교 때 축구하다 다쳐서 고질적으로 아프던 무릎 관절 부분이 시원하고 부드럽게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들어 무척 좋았다고 말이죠. 지속적으로 따뜻한 바닥에서 지내는 게 몸에 좋을 것 같아 큰맘 먹고 시공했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오빠의 말에 공감했고 시공업체를 불러 바닥에 온돌을 깔았다고 하더군요. 제가 공사 비용과 시간이 어마어마할 것 같다고 이야기하자 생각보다 오래 안 걸렸다고 마침 한국 시공업체를 섭외할 수 있어서 공사를 잘 마무리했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저는 가스비가 너무 많이 나올 것 같다고 이야기했죠. 집안 공기가 너무너무 따스했거든요. 따뜻한 건 좋은데 가스비 폭탄을 맞게 될까봐 너무 걱정되었어요. 그러자 아빠는 방바닥을 데워서 따뜻해진 공기가 순환하는 거라 오히려 에너지 효율이 높다고 하시더군요. 바닥을 따뜻하게 데우는데 고작 사오십 분밖에 걸리지 않고 집 전체를 효율적으로 데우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다고 하셨습니다. 뭔가 열에너지 효과에 대해 이해하기는 어려웠지만 따뜻한 바닥과 공기에 저도 점점 온돌의 매력에 빠지게 되었죠. 첫날에는 슬리퍼를 벗는 것도 두려웠는데 한 이틀 지나고 나니 슬리퍼는 터진 건데 더 좋았고 삼 일째 돼서는 저도 모르게 바닥에 누워버렸습니다. 바닥에서 따뜻하게 누워있으니 몸이 피로가 풀리는 기분이었어요. 그렇게 바닥과 한 몸이 되어 있는데 출장 다녀온 오빠가 제 모습을 보고 웃었죠. 그러면서 온돌 써보니까 좋지? 하며 으스대기 시작하더군요. 으스대는 모습이 좀 꼴사나웠지만 이번에는 인정해 주었습니다. 아뿔싸, 저는 누워있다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는데요. 먹다가 바닥에 둔 초콜릿이 전부 녹아버렸더군요. 아끼는 초콜릿이었는데. 하지만 초콜릿이 녹듯이 제 피로도 다 녹아서 더 좋았습니다. 저도 며칠 동안 온돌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한국인들은 몇천 년 전부터 온돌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정말 지혜로운 민족이라고 생각되었어요. 오빠는 처음에는 중국의 난방 시스템인 줄 알았는데 중국은 침대를 데우는 것처럼 집의 일부분만 데우는 거라 한국의 온돌과는 다른 거라고 했어요. 자신도 알아보다 비교하고 공부해서 알게 된 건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전통의 온돌 방식은 아니지만 현대화된 난방 시스템이 대중화되어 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다시 추운 혹한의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러시아에서 천연가스를 수입하기 어려워지며 전 세계가 난리가 났죠. 캐나다에서도 일반 가정의 가스 공급을 제한할 수 있다는 소문으로 나라가 뒤숭숭해졌습니다. 사람들은 불안감에 휩싸였고 난로에 때울 땔감과 연료도 바닥이 났습니다. 가격은 천정부지로 솟아올라도 그마저도 없다는 소식이 뉴스로 전해졌죠. 캐나다의 겨울은 매섭기로 유명한데 정말 큰일이었죠. 평균 기온만 따졌을 때는 엄청 추울 것 같지 않은데 실질적인 체감 온도가 낮고 날씨가 워낙 변덕스러웠거든요. 갑자기 내려간 기온의 대형 수족관이 금이 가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었죠. 마을 주민들은 이번 겨울을 어떻게 지내느냐며 한숨을 쉬셨죠. 결국 마을 주민들은 대책 회의를 소집했죠. 노인분들이나 어린이들이 이 겨울을 어떻게 보내느냐며 걱정을 한가득하였습니다. 안 그래도 난방비를 아껴보겠다며 옷만 두툼하게 입고 지내시다 혈관이 터져 쓰러진 소식을 이야기하며 분위기는 더 안 좋아졌죠. 그때 아빠가 고민하다 온돌을 사용해보는 걸 제안하셨어요. 처음에는 온돌이 뭐냐고 되물으며 이 상황에서 진지하게 해결책을 이야기하라고 하셨죠. 아빠는 이렇게 의심만 하지 마시고 직접 눈으로 한번 보시라며 우리 집으로 마을 사람들을 초대했죠. 사람들은 내키지 않았지만 뾰족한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방문한 마을 사람들은 방 안에 들어서자마자 깜짝 놀라더군요. 이렇게 가스비가 비싼데 난방을 많이 했냐며 말이에요. 아빠는 바닥을 한번 만져보라고 했습니다. 따뜻한 온기가 가득 있는 바닥은 너무나도 생소했죠. 아빠는 간단히 온돌의 방식을 설명하며 생각보다 난방비도 적고 무척 좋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너무 장점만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며 의심하는 눈초리였습니다. 하지만 이내 더 긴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한 어르신은 당장 자신의 집부터 공사해달라고 했습니다. 어르신들이 너도 나도 한마디씩 하시기 시작했습니다. 난방기에 망할 바람 소리를 듣지 않아도 되겠다. 난 히터만 틀면 건조해서 눈이 빡빡하고 아파. 온돌도 그런 거 아니야? 온돌은 안 그래요. 난방 효과는 좋으면서 건조해지지 않아요. 그거 신기하구만. 마을 사람들은 바닥 공사를 시작하면 오래 걸릴 텐데 언제 공사를 다 하냐며 걱정이 된다고 하였죠. 하지만 아빠는 우리 집도 이틀 정도에 마무리되었다며 업체에 문의할 테니 일단 노인과 어린이가 있는 가정부터 시공하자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다행히 저희 집 온돌 시공을 해주는 업체와 연락이 닿아 바로 시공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노인이 있는 다섯 가구 먼저 시공했습니다. 시공업체는 한국계 캐나다인이 사장님으로 있는 업체였어요. 한국인분이셔서 그런지 정말 성실하고 빠르시더군요. 캐나다는 꼼꼼하지만 대신 좀 많이 느린 편인데 한국은 빠르면서도 정확하고 꼼꼼했습니다. 저렇게 계속 확인을 거듭하는데도 어떻게 저렇게 속도가 빠르지 싶었습니다. 시공업체는 팀을 나눠서 동시에 진행했고 오래 걸려도 삼 일 정도면 끝났습니다. 더욱 감사했던 점은 노인들을 위해 온돌을 설치한다는 말을 듣고서 더 싸게 해주겠다고 한 겁니다. 정말 큰 혜택이었죠. 해외에서는 온돌 난방이 흔한 시공법이 아니라 숙련된 시공자가 많지 않거든요. 이후 다른 집들도 온돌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 폭설이 내리고 엄청난 추위가 몰아쳤습니다. 온돌 시공이 미덥지 않다며 시공을 안 한 집은 너무 추워서 수도관이 얼어 일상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온돌이 있는 집들은 벽난로 불을 지필 필요도 없이 아주 따뜻하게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아빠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더군요. 마을 사람들은 맨발로 다니며 검증도 안 된 방법을 집에 들였다며 흉보았던 지난날을 사과했습니다. 사람들의 호평이 이어지자 이웃 마을 주민들도 온돌을 깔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추후 가스비 고지서를 봤을 때는 더더욱 만족스러웠다고 해요. 라디에이터를 쓸 때보다 난방비가 훨씬 더 적게 나왔거든요. 물론 난방비가 아주 싸다고 볼 수는 없었지만 이 정도 따뜻함을 유지한다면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온돌 시공비가 좀 아까웠는데 이 정도 금액이면 시공하길 잘했다고 다들 좋아했습니다. 온돌 덕분에 저희 마을은 최악의 겨울 최고의 따뜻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한국 온돌의 위대함을 앞으로도 많은 사람이 알았으면 좋겠네요. 오빠는 마을 사람들에게 따뜻한 커피를 대접한다며 한국에서 유행하는 커피라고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달고나 커피였습니다. 자신이 에스엔에스를 보고 배웠다며 아주 간단한데 맛있다고 설명했죠. 처음 보는 비주얼에 먹기가 두려웠어요. 아시잖아요? 오빠가 좀 괴짜 취향인 거. 하지만 왠지 한국에서 유행한다고 하니 먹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죠. 어떻게 만들었냐고 하자 블랙커피 세 큰술에 설탕을 같은 비율로 섞고 뜨거운 물을 조금 넣은 후 부풀어 오를 때까지 계속 저으면 된다고 하더군요. 이후 커피와 설탕물에 혼합물에 우유를 부으면 완성! 들어가는 재료는 간단하지만 사백 번을 저어야 한다는 말에 눈이 동그래졌어요. 근데 맛을 보니 더 눈이 동그랗게 되더군요. 이거 무슨 맛이죠? 엄청 달콤한데 부드럽고 정말 사백 번 젓는 걸 감수해서라도 다시 먹어보고 싶은 맛이었어요. 다른 한국 간식은 없냐고 묻자 다시 핸드폰을 검색하던 오빠는 치킨도 맛있어 보인다고 이야기하더군요. 사진을 보니 바삭한 튀김 옷이 사진으로도 보이더군요. 엄마는 떡볶이에 관심을 보이셨어요. 아빠는 너무 매울 것 같다며 건강에 좋지 않을 것 같다고 하셨죠. 오빠는 떡볶이 한국에서 먹어봤는데 조금 맵긴 하지만 떡이 아주 쫄깃하고 양념의 조화가 훌륭하다고 이야기했답니다. 한국인들은 천연 재료와 발효식품들을 이용해 음식을 만들어서 건강식이라고 했죠. 다음에 토론토에 가면 한식을 사와서 먹어보기로 했답니다. 온돌에서 먹는 한식이라니 너무 기대되었습니다. 오빠는 토론토에 갔다가 한국식 치킨을 사왔습니다. 저희는 예전 같으면 식탁에서 치킨을 먹었겠지만 이제는 바닥에 앉아서 치킨을 먹습니다. 간식을 먹을 때도 뜨끈뜨끈한 방바닥을 벗어날 수 없거든요. 한국식 치킨은 이전에 먹던 프라이드 치킨과는 비슷한 듯 달랐습니다. 양념이 되어 있었는데 마늘 맛도 나고 소금과 후추로 밑간이 되어 있는 것 같았는데 정말 양념이 맛있었습니다. 온 가족이 온돌에 둘러앉아 맛있는 간식을 먹고 있자니 행복이 따로 없었습니다. 오빠는 또 다른 간식을 사오겠다고 이야기했죠. 오빠가 다른 나라의 문화라며 하던 괴상한 짓 중 유일하게 멀쩡한 게 바로 이 온돌 문화와 한국 음식 사오는 것이라고 하니 한국 문화는 아직 다 소개 못했다며 웃더군요. 괴짜 취급받던 캐나다의 한 가족이 제안한 온돌 덕분에 따뜻한 겨울나기를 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이 이야기는 슈레터 씨 가족의 일화로 이전에 언론에도 소개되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에너지 위기가 닥치면서 슈레터 씨의 난방 방식을 따라하는 주민들이 늘어났고 다시 한번 해외 커뮤니티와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실제로도 캐나다는 한국의 온돌 시스템에 주목하여 신생주택에는 바닥 난방 기술을 적용하는 곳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네요. 온돌을 경험한 외국인들 사이에서 온돌의 장점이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온돌은 옥스퍼드 사전에도 오를 만큼 한국의 대표적 전통 발명품 중 하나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독일 베를린의 국회의사당도 건물 바닥을 온돌 방식으로 데우고 있고 프랑스 파리의 루이비통 박물관도 온돌 기술을 채택했죠. 북유럽에서는 온도와 습도에 민감한 항공기 격납고, 소아병원, 실내 경기장에 도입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생각나는 따뜻한 아랫목. 지금은 전통의 온돌의 모습이 현대식으로 바뀌었지만 바닥 난방의 과학적인 원리는 그대로죠. 시청자 여러분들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응원이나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한국에 관한 감동적인 사연을 소개해드리는 감동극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